이제 말씀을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 제목이 절망의 시대 소망의 하나님이에요. 출애굽기 14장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400년이 넘도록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근데 이들이 하나님 보내신 그 위대한 지도자였던 모세 때문에 해방의 기쁨을 얻습니다. 그 해방의 기쁨을 가지고 걸어왔는데 그냥 건널 수 없는 바다 앞에 다다르게 된 겁니다. 하루 만에 이집트 군대가 따라와요. 앞으로 갈 수도 없고 뒤로 갈 수도 없고. 오늘날도 우리가 이런 비슷한 상황을 우리 삶 속에서 만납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교훈을 주는 그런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이 가만히 서서 보라는 것이 도대체 무슨 의미인지 우리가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가만히 서서 보라는 말의 의미는 뭐냐면 전심으로 믿고 기도하고 소망하라라는 거예요. 어떤 하나님을 어떻게 믿어야 되는지 이 본문은 강조를 합니다. 첫 번째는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이에요. 이 홍해 앞까지 어떻게 해서 왔냐? 하나님이 인도해서 왔어요. 하나님이 그리로 가라고 명령하셨고 홍해 앞에 오도록 하신 거예요. 흔히 우리가 무언가 우리 삶에 잘못된 일을 만나면 그런 것들은 하나님하고 상관없이 벌어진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럼 이런 질문을 할 수 있죠. 나 지금 힘든데 이것도 하나님 인도하셨다고요? 근데 대답은 간단합니다. 하나님 여기까지 함께 하시고 인도하셨습니다. 이것이 매우 중요한 교훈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외톨이가 아니에요. 우리가 그분의 자녀라서 그래요. 부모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정말 사랑하는 자녀를 외톨이로 두지 않습니다. 근데 여기에 연결되는 두 번째 하나님의 모습이 뭐냐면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그냥 두셨나요? 아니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천사가 진 뒤로 옮겨가자 진 앞에 있던 구름 기둥도 진 뒤로 옮겨가서 이집트 진과 이스라엘 진 사이를 가로막고 섰다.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하고 계셨다는 겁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걸 몰랐어요. 왜 우리를 이 자리까지 끌고 와서 죽게 하느냐고 사납게 대들었습니다. 근데 하나님 어떻게 하세요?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하고 계십니다. 도무지 소망이 없어 보이는 그 순간에 우리가 발견하는 건 뭐냐면 그럼에도 하나님이 보호하신다는 거예요. 왜냐? 우리가 그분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모습이 이 본문에 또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해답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이란 거예요. 너의 팔을 내밀어 바다가 갈라지게 하여라. 그러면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한가운데로 마른 땅을 밟으며 지나갈 수 있을 것이다. 바다를 가르시는 능력이 하나님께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는 해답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어떤가요?
이제는 끝났구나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바로 그 순간에 생각해야 될 게 있어요. 진짜 우리의 삶의 해답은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요, 우리의 한계 때문에 하나님 우리 수준으로 생각해요. 내가 가지고 있는 해답의 리스트 중에 최상위에 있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해결책이 아닐까라고 생각하는 습관이 있는 거죠. 근데 바다가 갈라져 버렸습니다. 그 자리에서 죽을 수밖에 없다고, 여기가 내 묘자리가 될 거라고 생각했던 그 모든 말들이 의미 없는 말이 돼버린 거예요. 근데 왜 이렇게 하셨냐는 거예요. 그 네 번째 하나님의 모습이에요. 선한 목적을 가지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홍해까지 인도하셨어요. 홍해로 가면 길이 없어진다는 걸 하나님 알고 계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로 인도하셨어요. 왜 그렇게 하셨어요? 선한 목적이 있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그 목적이 뭔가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 군대를 물리침으로써 나의 영광을 드러낼 것이니 이집트 사람이 이것을 보고서 내가 주님임을 알게 될 것이다. 그 선한 목적을 처음부터 갖고 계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믿는 이 백성들의 삶 속의 어려움들을 통해서 때로 하나님이 당신의 선한 목적을 드러내십니다. 성경은요, 하나님을 그냥 무턱대고 믿으라고 하지 않아요. 사실을 놓고 믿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 인도하시는 분이에요. 보호하시는 분이에요. 해답을 가지고 계신 분이에요. 선한 목적을 가지고 계신 분이에요. 이런 하나님이니까 믿으라는 거예요. 믿을 만한 분이잖아요. 이 믿음에 연결돼서 하는 것이 뭐냐면 전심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가만히 서서 보라는 말은 전심으로 기도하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모세는 부르짖고 있어요. 왜 기도합니까? 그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믿기 때문이에요. 기도는 믿음의 분량하고 비례해요. 기도는 믿음하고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에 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기대했어요. 네 팔을 들어라. 그러면 바다가 갈라질 거다. 그런 말 하실 걸 몰랐어요. 그러나 기도합니다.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기도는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때가 나의 삶에 임할 때까지 인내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하나님이 홍해물을 갈라주실 때까지 기다리는 것, 바로 그것이 기도였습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성급해서 잘 못 기다려요. 할 수 있는 대로 빨리 이 위기와 고통에서 벗어나고자 자꾸 움직이고 설치고 덤벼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가서 그분께 기도하는 것보다 실제 우리 가까이 있는 이웃을 찾아가는 것이 쉽다. 하나님보다 그 이웃을 더 믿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사람 만나야 될 때가 있어요. 그러나 그보다 더 우선적으로 해야 되는 일이 있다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 만나는 겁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이루어지는 일이 뭐냐면 그 하나님을 전심으로 소망합니다. 가만히 서서 보라는 말은 전심으로 소망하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소망의 눈으로 우리 인생을 본다는 뜻이에요. 소망의 눈으로 홍해 바다를 보면 갈라지는 걸 보는 거죠. 기다리는 거죠. 소망의 눈으로 꽉 막힌 우리의 상황을 보라는 의미입니다. 왜냐하면 그 속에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살아계신 그분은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는 분이에요. 이 절망의 시대에서 우리가 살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어다. 이 말씀이 수천 년 전 이 홍해 앞바다에 있었던 그 백성들에게만 주신 말씀이겠냐는 거예요. 하나님을 전심으로 믿고 기도하고 소망하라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하나님 어떤 분이세요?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문제의 해답을 주시고 선한 목적을 가지고 계신 분이에요. 그럼 그 하나님 앞에 있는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는 겁니다. 그 하나님 믿어야 돼요. 그리고 기도하고 소망해야 합니다. 개인적으로, 공동체적으로. 2019년 우리가 뭘 경험했습니까? 2019년 시작하자마자 1월, 2월이 제일 힘들었어요. 그리고 우리는 봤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어떤 것인지. 하나님 어떤 분이냐? 두려움을 몰아내시고 두려워하는 자를 품어주시는 분이에요. 위기에서 구원해 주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 자기 백성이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기를 기대하시는 분이에요. 2020년 맞이하면서 어떤 마음을 갖고 계세요? 무엇이 우리를 살아갈 수 있게 할 거라고 기대하십니까? 저는 두 가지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과 그 하나님이 함께 살아가려고 만들어주신 공동체. 지금 이 시간에 저희가 함께 성찬을 나누려고 해요. 새해를 주님의 소망으로 살아가시겠습니까? 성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